자, 화성시가 내년 이천이십오 년부터 특례시로 승격됨에 따라 구청이 신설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화성시의 구 신설 구획안을 보면 화면과 같이 나누어졌습니다. 자, 일 권역은 여기 남양이나 향남, 이, 이 연한 파란색인가? 아무튼 이 넓은 지역, 이곳이 일 권역이고, 이 권역은 봉담을 포함한 매송, 비봉, 정남, 기대동 이렇게 이 권역이고, 삼 권역은 병점을 중심으로 이제 반월동, 진안동, 화산동 이렇게 되어 있고, 사 권역은 동탄 일 동부터 구 동까지 이렇게 일단 나눠졌고요. 이렇게 구청 지역이 나누어진 것에 대해서는 크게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구청을 신설하면서 말들이 많았던 것이 바로 구의 명칭인데요. 우선 봉담의 주민들은 당연히 봉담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았는데 주민투표 결과를 보니 동화구와 효행구가 가장 많았고 결국 효행구로 결정이 난 것 같습니다. 예전에 그 정명근 화성시장님의 후보 시절에 공약을 보면은 봉담구 유치 이렇게 공약이 있었던 것 같은데 봉담구가 아니고 효행구가 돼버렸네. 화성시장 공약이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누가 그 민원을 제기했는데 아직 답변을 안 준 것 같아요. 솔직히 나도 답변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봉담구가 최종 후보에도 들지 않았는지, 투표 결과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 많은 주민들이 의아했는데 이미 결정되었으니 바뀌지 않겠죠. 아마 봉담이 아닌 다른 지역 주민들은 봉담구보다 효행구가 더 좋았나 봅니다. 그래도 봉담구라는 명칭이 최종 후보에도 들지 못했다는 게 봉담의 주민들이 더 목소리를 내지 않았나 봅니다. 그래도 효행구로 결정된 것이 다행인 게 일 권역은 만세구로 결정이 된 것, 만세구로 결정이 난 것으로 보입니다. 아니, 구청 명칭이 장난도 아니고 만세구가 뭔가요? 일 권역 지역이 일제강점기 화성 삼 일 만세운동 뜻깊은 곳이라서 그렇게 결정된 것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좀 이상한 느낌은 지울 수가 없네요. 그리고 삼 권역은 병점구가 되었는데 삼 권역 명칭 최종 후보에도 효행구가 있었고 결국 병점구가 되었다고 하는데 봉담과는 다르게 병점이라는 명칭을 지켜냈네요. 그리고 사 권역은 동탄구로 결정이 났는데 뭐 동탄 일 동부터 동탄 구 동까지인데 당연히 동탄구로 결정이 되었겠죠. 명칭 최종 후보도 다른 권역은 다 두 개였는데 동탄은 동탄구 하나여서 찬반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누가 반대를 하겠어? 찬성했겠지. 그래도 반대표가 있긴 있었나 봐요. 세상은 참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일단 우리 봉담은 효행구로 확정이 되었으니 구청만큼은 봉담에 생기도록 해야겠죠?
그리고 동 명칭이라도 봉담이라는 명칭을 지켜낼 수 있게 해야 될 것입니다. 자, 봉담 인구가 십만이 넘었는데 우리도 좀 목소리 좀 내자고요. 근데 봉담 인구가 십만이라도 아마 그 아파트들이 많이 생기면서 타 지역에서 유입된 인구들이 많을 거예요. 아, 그래서 아직 이 목소리가 한 목소리로 안 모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봉담 카페를 보면은 그 거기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 봉담에는 이제 봉담 지역 출신 시의원도 없고 뭔가 리더급 인물이 없어가지고 아, 뭔가 좀 호구당한 느낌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작은 힘이나 보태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라도 목소리를 좀 내야 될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화성이 특례시가 되면서 내년이 더 기대되는 화성시이고 봉담입니다.